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전아입니다. 어디냐고요? 에덴 동산이냐고요? 어, 에덴 동산 못지않게 아름다운 곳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책을 읽으려면 똑바로 읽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앞에서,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읽어가야 되는데 어, 편입생이라고 해야 되나? 어, 중간에 무작정 이제 성경 읽기 모임에 들어간 친구여서 마가복음을 읽다가 이제 관련된 내용이 뭐 누가복음에도 있어. 그래가지고 누가복음도 찾아 읽어보고, 왜 최근에는 착한 사마리아인 그것도 읽어봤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창세기에 뭐 이런 내용이 있어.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창세기 얘기가 잠깐 궁금해가지고 창세기 앞부분 왜 일 장, 삼 장을 읽어봤잖아요. 오늘은 창세기 구 장을 한번 읽어보려고 딱 폈어요. 사실은 창세기 구 장의 후반부를 좀 읽고 싶었는데 창세기 구 장의 앞부분에 너무 재미난 <laughs> 내용이 있어가지고 어, 여러분과 지금 같이 읽어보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노아의 방주 다 아시지 않나요? 이게 노아의 방주에 이제 동물들 한 쌍씩 이렇게 탁탁탁탁탁 이렇게 살려놓고, 그죠? 나머지는 대홍수에 다 휩쓸려 가도록 싹쓸이 정리가 되게끔 한 다음에 어, 하나님께서 이제 노아의 방주에서 나온 노아에게 하는 말이 너무 재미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목은 제가 예전에 성경학교 다닐 때도 제가 눈여겨 안 봤던 대목인데, 하느님이 약간 좀 츤데레 같은 느낌? 화가 나가지고 다 쓸어버리긴 했는데 좀 미안했던 것 같아, 이 자연 세계에. <laughs> 그러면서 약속을 합니다. 그, 그 대목이 너무 웃겨가지고, 아, 웃기다고 얘기하면 또 그러나? 아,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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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여러분, 막, 여러분도 한번 어떻게 약속을 했을 것 같아요? 하느님이 다시는 내가 안 그럴게. 징표를 내려줬다는 거 아니에요? 무지개, 무지개. 이 무지개가 나와 너희의 징표. <laughs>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Then God spoke to Noah and his sons. I'm setting up my covenant with you, including your children will come after you. 너의 뒤에 오는 자식들 포함해서 너와 약속을 하나 하겠다. Along with everything alive around you. 네 주변에 있는 살아있는 모든 것들과 더불어 뭐 새들, 농장의 동물들, 야생 동물들 that came out of the ship with you. I'm setting up my covenant with you, and never again will everything living be destroyed by flood waters. 다시는 살아있는 어떤 것도 이런 홍수에 의해서 파괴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내가 약속을 한다는 거예요. No, never again will a flood destroy the earth.
지구 온난화 때문에 빙하가 녹아서 뭐 대홍수가 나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죠? 이게 이런 거 보면은. 그죠? 하느님 믿습니다. <laughs> 다른 식으로, 다른 식으로 벌 주겠지? This is the sign of the covenant I am making between me and you and everything living around you and everyone living after you. I'm putting my rainbow in the clouds. 구름에 탁 무지개를 딱 설치하는 거예요. 띄우는 겁니다. 이게 약속의 징표라는 거야. A sign of the covenant between me and the earth. 이제 무지개 볼 때마다 하느님이 생각날 것 같아요. 어쩜 좋죠? From now on, when I form a cloud over the earth and the rainbow appears in the cloud, I remember my covenant between me and you and <laughs> everything living that never again will flood waters destroy all life. 내가 이렇게 무지개를 만들어 놨으니까 나도 이제 이거 보고서 기억할 거라는 거예요. When the rainbow appears in the cloud, I'll see it and remember the eternal covenant between God and everything living, every last living creature on earth. 인공 무지개라도 띄워야겠다. 어? 인공 무지개라도. 야, 무지개가 이렇게 깊은 뜻이 있었다니 몰랐네요. 이제 무지개 볼 때마다 어쩜 좋죠? 이제 하느님이 막 생각이 날 것 같아요. 근데 정작 제가 궁금해, 제가 이 그 창세기 구 장을 읽고 싶었던 건 바로 이 다음 절인데, 여러분 이 다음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